대전시가 지난달 낸 보도자료입니다. 수의계약을 맺은 공동구매 선정업체를 대상으로 매일 현장 점검을 한다는 내용입니다. 그렇다면 점검 방식은 어떨까? 지난해 한 업체가 현장 점검 전 대전시로부터 받은 문자입니다. 점검 당일 업체 앞에서 업주를 기다리고 있다는 연락을 미리 보내는가 하면 어느 날은 방문 날짜와 시간을 예고하기도 합니다. 학교 급식용 육류 공동구매가 시행된 지난 삼 년 동안 불시 점검은 사실상 없었습니다.
얼마 전에 나와서 불시검문을 한다고 말은 했는데 여태까지 단 한 번도 이루어진 적이 없고,
현장 점검조차도 형식적인 수준에 그친다는 게 업계 관계자의 설명입니다.
또 어느 순간부터는 그냥 오면 아유 나 보면 알아, 그냥 깨끗하네, 그냥 갈게요, 이렇게 하고 갑니다. 이게 다반사예요. 퇴근 시간 김비가 빨리 가야 돼. 오 분도 안 걸릴 때도 있었어요.
유령업체 단속이 유명무실해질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.
아, 지금 없습니다 하면 이틀 있다 가겠습니다 하면 이틀 동안 물건 채워놓고 기계 갖다 놓고 사람 채워놓고 하면 되니까. 그럼 당연히 안 걸릴 수밖에 없죠. 시스템 자체가.
대전시는 최근 현장 점검을 통해 유령업체 적발 사례가 있다면서도 전수조사에는 한계가 있다는 입장입니다.
유령업체도 다 현장을 다 갖고 있어요. 기기라든가 모든 게 다 있기 때문에 사실상 현장을 밤샘을 한다든가 며칠간 계속 거기서 잠복 수사를 하지 않으면 잘 잡아내기 어려운 실정이거든요.
지자체 등 관계기관의 허술한 점검과 단속 의지가 급식 입찰 비리에 빌미를 주고 있는 것은 아닌지 근본적인 개선이 필요해 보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조정아입니다.